이천십팔 년 일월 오일, 오늘은 토요일인데 열두 시가 지나서 오늘 토요일이죠. 중국 서버에 저번에 중국 던파에서 공개를 했었던 위그드라실의 연대기라는 컨텐츠가 중국 퍼섭에 나왔나봐요. 그래서 제가 또 기대하는 컨텐츠인데 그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위그드라실 연대기가 어떤 컨텐츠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제 짤막하게 엄청 간단하게 도트 리뷰를 하긴 했었거든요. 근데 퍼섭에 떠버렸나봐요. 그래서 어떤 분의 블로그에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그거 한번 봐볼게요.
네, 영상이 좀 짧았는데요. 어, 이번 모험은 어느 외딴 지역에 폐허가 된 작은 성에서 시작합니다. 오래전 거대한 악을 봉인한 용사와 함께 다시금 봉인을 깨고 세상을 위협하러 나오는 거대한 악을 처치하기 위한 모험이 위그드라실 연대기 던전에서 시작됩니다. 기존의 던전들과는 다르게 세계선을 넘나들어 다양한 엔딩을 볼 수 있는 멀티 엔딩 구조로 제작을 하고 있으며, 여러 엔딩을 보기 위해서 스토리, 대화, 전투, 다양한 방법으로 공략하는 재미가 있는 던전을 목표로 개발 중입니다. 최종 보스는 유저 여러분의 도전 욕구를 자극할 만한 몬스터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제작하고 있으며, 최종 보스와 전투 시 용사의 도움으로 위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는 특수한 패턴을 개발 중입니다. 세계선을 뛰어넘어 그 속에 숨겨진 비밀을 찾아내는 모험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谢谢.
뭐 어제도 보여드렸던 건데 못 보시는 분들도 있으셨을 테니까, 중국 춘절던전 위그드라실 연대기, 춘절던전이 한국에서 뭐 설날, 추석 이런 기념으로 뭐 그런 어떤 특별한 날에 그 전용 던전을 내는 거거든요. 네오플이 워낙 또 중국에 수익이 많아서 신경을 많이 쓰니까 세계선을 넘나들어 다양한 엔딩을 볼 수 있은 멀티 엔딩, 스토리, 대화, 전투, 다양한 전투 방식으로 공략 가능. 그리고 최종 보스는 너무 어려워서 유저들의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킬 만한 그런 컨텐츠가 될 거라고 하네요. 그리고 최종 보스와 전투 시 용사의 도움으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개발 중이라고 하니까, 예, 안타깝게도 중국에서만 나오는 건데, 근데 또 몰라요. 원래 핀도어 컨텐츠도 중국에서만 나오는 초시공의 전투라는 컨텐츠였고, 그 외에 멸망의 디멜리아, 비밀의 숲 이런 것도 중국 전용 컨텐츠였는데, 중국 전용 컨텐츠를 보통 요즘에 한국으로 수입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한국 서버에도 나올 가능성은 있다고 봐요. 이거를 그래서 블로그에서 봐보면, 일단 무랑무랑님이라는 해외 던파 소식을 빠르게 업로드 해주시는 아주 고마우신 분의 블로그인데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던파 십구 년 일월 사일 테스트 서버 업데이트. 중국 테스트 서버의 위그드라실 연대기가 업데이트가 되었네요. 영상이 나오면 수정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곧 몇 일 뒤면 춘절 패키지도 발표할 것 같습니다. 춘절 패키지가 뭐 새해 패키지, 설 패키지 살짝 이런 거거든요. 중국에선 그래서 엄청 중요한 패키지인데 국경절 패키지 막 이런 거. 이런 어떤 여자 엘프 같은 사람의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고 뭐 이벤트를 하는 것 같은데 일월 이십일일부터 서버가 열린다는 건가? 사월 사일까지? 아, 이때까지 이 컨텐츠를 할 수 있다는 건가? 뭔가 이런 게 공개되어 있네요. 무기, 그리고 머리, 어깨, 상의, 벨트, 하의. 음, 아니, 무기, 상의, 아니, 머리 어깨인가 저게? 왼쪽이? 이게? 그 다음에 상의, 그리고 신발, 하의. 벨트는 없네요. 벨트는 없고 이렇게 돼 있고. 아, 엔피씨 장비를 꾸밀 수 있는 거구나. 어, 특이하네. 엔피씨 장비를 꾸밀 수 있다는 게. 어, 그리고 엔피씨가 여러가지 얼굴 모습을 가지고 있네요. 그냥 평범한 거, 그리고 뭔가 엘프 좀 더 갑옷을 더 꾸며준 거. 이건 뭐 카오스 뭐 뭐시기 뭐시기 막 이렇게 돼 있던데, 공개된 이름으로는. 그리고 이 엔피씨 꾸몄을 때 도트인가? 어, 모습이 다르네요. 똑같은 엔피씨인데. 이게 어떠한 선, 선택에 따라서 멀티 엔딩을 볼 수 있다는 뭐 그런 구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칼에 꽂히고 뛰어나서 배고. 그 다음에 이건 일러스트. 일러스트도 똑같은데 모습은 살짝 다르고 표정도 좀 다르네요. 그 다음 컷신. 그리고 던전이 엄청 많은데 갑옷 기사 같은 던전, 그리고 좀 더 슬림한 갑옷 기사 던전, 그리고 뭔가 드워프 난쟁이 같은 그런 던전, 좀 더 강한 기사 던전. 아, 그리고 뭐야, 얘네들이 보스로 나오나? 이 엔피씨가? 그리고 마지막 최종 보스는 그 전에 영상에서도 공개됐었던 화면의 실루엣 같은 거였죠. 개인 것 같은데 얘 한자를 중국어를 제가 몰라가지고 무슨 단어인지 모르겠네. 얘가 최종 보스인가 아닌가? 와, 마치 슬로트 발전소에 내려가는 탑 그런 느낌이네요. 디아블로의 액트 삼 단계였었나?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딸 키우기랑 다른 게 없는 것 같아, 멀티 엔딩이. 음, 그거는 뭐 봐야 될 것 같고. 이게 로딩 화면이라네요, 로딩 화면. 이상한 상자 같은 거 있고, 그 다음에 사진첩 같은 거. 이거는 위에 각성 컷신 일러스트 있죠, 이거. 이거 사진첩인 것 같은데, 책 같은 거. 얼굴 그려져 있고. 그 다음 보라색 돌멩이 같은 거, 그리고 어떤 황금색 클로버 그려져 있는 거.
그리고 이거는 어제 그 보여드렸었던 그 맵 같은 거. 이게 마을인가? 던전 입구인지 마을인지 그 모르겠는데 도트를 진짜 잘 만들었네요. 이런 컨텐츠를 그냥 메인 컨텐츠로 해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 퀄리티가 엄청 좋네요. 물론 던전 들어가 봐야겠죠. 얘가 최종 보스인가? 여기? 이거. 얘 그려져 있는 거. 최종 보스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왼쪽에 실루엣이랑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등장씬은 살짝 어둠의 엑시온이랑 비슷하네요. 뭔가 흘러내린 듯하게 나와가지고. 어, 그로기 망치로 내리치는 모션. 어, 이, 이 모션이 살짝 어둠의 액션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그로기인 것 같고 죽을 때 모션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얘는 그거 같네요. 길드 던전에 배발의 미로에서 나오는 그 막 구른다 구른다 하면서 엄청나게 굴러다니는 애 있죠. 그런 친구인 것 같고. 음. 마지막 돌로 가루 같은 거로 사그르르 되는 거는 뭐, 죽을 때 모션인 것 같은데. 음. 얘는 살짝 슬로트 발전소 보스에 나오는, 아, 트롬베 발전소 보스에 나오는 걔 누구지? 그, 그 전기 있잖아요. 그 안톤 수하 중에. 아, 걔 이름 생각 안 나네. 파트리스였나? 천둥의, 아니, 천둥의 파라스 아닌데. 하여튼 걔. 아, 파트, 전율의 파트, 아, 파트리스 맞구나. 얘는 황금굴에 나오는 그런 난쟁이 같은 애들. 얘는 여자인가? 어, 생긴 거 보면 여자인 것 같은데. 여자 갑옷 기사 같은 애고, 얘는 남자 갑옷 기사. 와, 근데 이벤트 던전인데 도트 퀄리티가 상당히 좋네. 여기에 또 패턴 이펙트 같은 거 추가되면 더 멋있을 것 같아. 신기하네. 얘는 갑옷 기사 같은 애고, 망치 같은 거 들고 있고, 방패 같은 거 들고 있고. 음. 그리고 얘는 뭔가 채찍. 살짝 킹오파이터즈 위프 있죠. 킹오파이터즈 몇부터 나왔더라? 이천이었나? 이천이었나? 거기부터 나왔던 그 위프라는, 아, 구십구였나? 걔 느낌 나네요, 살짝. 채찍 같은 걸로 쓰. 일칠일 일칠삼에서 이미지 합친 거 보면 오 던전 보스를 격파해서 보스 봉인을 풀고 싸우는 것 같네요. 아, 와, 지리네. 그러니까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이 다섯 마리의 보스를 처치하면 이 녀석을 싸울 수 있다는 건가? 이 녀석? 최종 보스. 이렇게 각 별에 양쪽에 테두리 꼭지점에 이, 이 녀석들을 처치하면, 다 처치하면 이 던전이 나오는 건가?
이게 얘가 최종 보스인 것 같고. 아, 그러네. 오, 도트 말고 뭔가 반짝반짝 이펙트 같은 게 추가되니까 확실히 멋있네. 비석 같은 거에서 이 보스들이 나와서 얘네들을 잡고 이 마지막 최종 보스 잡는 건가? 이거는 그 엔피씨, 왼쪽에 엘프 엔피씨. 파는 물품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캐릭터 플래티넘 엠블렘 랜덤 상자 구매 제한 한 개, 오른쪽 여기검 상자를 받아서 여기검 플래티넘 엠블렘 랜덤하게 한쪽으로 줍니다. 아, 그러네. 여기검사 얼굴 그려져 있고. 플래티넘 엠블렘 랜덤 상자, 그러면은 여프리스트 받아가지고 만약에 그거 상자 까면은 용충 나오고 막 그럴 수도 있겠네. 아, 지리네. 중국은 풀티 교불 맞아요. 아, 근데 뭐 용맹 축복을 만약에 자기가 필요해서 뽑기만 하면 그것만으로도 이득이니까. <clears throat> 엄청 희귀한 그 플래티넘 엠블렘이잖아요. 제가 알기론 플래티넘 엠블렘이 그 중국 그 네오플 그 직원분한테 들었거든요. 근데 중국 서버는 풀티 교불이어서 자기가 직접 아바타를 갈아서 나올 때까지 원하는 거 계속 계속 그 뽑아야 된다고 들었어요. 계속 갈아가지고. 그러니까 만약에 직업이 비주류 직업이면 환청, 딜풀티, 추락하는 영혼 이런 거 되게 싸잖아요. 잡풀티 가격 있잖아요. 이백만, 삼백만. 그런데 그거는 그런 거조차도 뽑을 때까지 계속 돌려야 되니까, 계속 갈아야 되니까, 그래서 확률이 엄청나게 낮아서 단순한 딜풀티 끼고 있는 것도 되게 부자래요. 유니크잼 선택상자 구매하자는 게, 와, 유니크잼 선택상자 주네. 이 개꿀이다 이거. 한국에서는 유니크잼 이벤트 미니어로 했었는데 그것조차도 랜덤이었죠. 레어에서 유니크. 물론 엄청 해자긴 했지만 그 이벤트 참여해도 못 먹으신 분들도 되게 많았거든요. 레어잼 랜덤 상자 일주일에 세 개 제한. 살짝 몬스터 도트가 길드 던전 같은 느낌도 나긴 하네. 근데 그래서 그런 이제 그런 컨텐츠 보상을 주는 건가? 이메이시페이트 십강화권 오재련권 이거 쓰레기고, 일형결정체 오백 개 다섯 개 제한. 그러면은 다섯 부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 그 할렘 레전더리에서 개꿀이네. 예를 들어 카시파 토벌의 훈장 그 가죽 오 세트를 바로 뭐 업그레이드 해버릴 수 있겠네. 신수 세트나 뭐 양업 세트나 동투 세트 이렇게. 물약 하루에 열 개 제한. 아, 근데 던전 도는 영상을 또 보고 싶은데 멀티 엔딩이 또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긴 하네요. 멀티 엔딩이 이거인 건가? 위쪽에 엔피씨가 되는지 중앙 엔피씨가 되는지 아래 엔피씨가 되는지 그렇게 엔딩이 딱 흩어지는 건가? 엄청 재밌을 것 같은데 봐봐야겠다. 한국에도 이런 컨텐츠 좀 나왔으면 좋, 좋겠네요. 아, 위그드라실 연대기 그거 했던 거구나. 맞네, 여기가 던전 입구인가 보네. 하루에 다섯 번 갈 수 있다는 건가?
음, 말 걸어가지고. 아, 그러네. 뭔가 대화 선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던전 하나 열리고, 그 다음에 보스 잡으면 이렇게 재료 주고, 재료 주는 그 주화로 이렇게 살 수 있고. 방금 전에 그 했, 보여드렸었죠? 이멘시페이트 뭐 십강권. 그리고 장비 줘가지고 엔피씨 꾸밀 수 있고. 음, 뭐 하여튼 이런 컨텐츠 한국에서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중국에는 조만간 나올 것 같은데, 와, 기대된다.